자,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고전게임. 이번에는 레트로아크로 저기 삼국지4랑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를 한번 제가 돌려봤는데, 이게 레트로아크의 마우스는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일단은 실행하는 것부터 보여줄게요. 레트로아크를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은 다음에 레트로아크도 되고 레트로아크 플러스도 됐는데, 둘 중에 아무거나 받은 다음에 레트로아크 다운받고 코어 불러오기, 여기서 코어 다운로드 하면 되는데, 보통은 삼국지4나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은 도스박스 코어 이걸 받아야 되죠. 도스박스 퓨어나 아마 도스박스 SVN도 될 건데 도스박스 퓨어로 하는 게 나을 거예요. 이걸 다운받고, 다운받았으면은 나가지고 여기서 컨텐츠 불러오기 이거를 눌러주고, 보통은 게임은 레트로아크 파일 이 보면 내장 저장 파일 공간에 레트로아크 폴더가 생기더라고요. 이 안에 집어넣고, 저는 어차피 레트로아크로 게임을 즐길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안에 테스트 삼아서 다운로드 폴더 안에 집어넣었어요. 레트로아크 다운로드 폴더 안에 HOMM2, 이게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고 이거는 삼국지4, 이렇게 둘 다 집어넣는데, 일단 집어넣고 아까 했던 거 코어 불러오기 누르고 코어 다운로드 해요. 도스박스 퓨어 이거를 다운로드 한 다음에 다운로드 했으면은 컨텐츠 불러오기 이거 해주고 여기서 경로를 잘 찾으면 돼요. 저는 이 안에 있죠. 레트로아크 storage emulator 0번 레트로아크 이거 눌러주고 다운로드 폴더 여기 눌러주고, 게임을 집어넣은 폴더 안에 보면은 이거 압축 파일이어도 상관없는데 압축을 해제해도 상관없어요. 게임 자체를 ZIP 파일로 돼 있어도 레트로아크가 읽어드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압축을 풀어놨어요. 압축을 풀어놓고 삼국지4 여기에 실행 파일이 있는데 sam4.bat 이걸 눌러주면은 화면이 이런 식으로 전환되더라고요. 여기서 움직이는 방법은 이 방향키 좌우측에 있는 걸로 움직이면은 안 되고, 화면을 이렇게 드래그 시키는 방법으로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은 아래로 쭉 내려가더라고요. 실행 파일이 sam4.bat 여기 오면은 화면 한번 터치해주면은 이렇게 실행이 돼요. 세팅하면은 뭐 이 방향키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어디서 글을 보긴 했는데 대충 읽다가 말아가지고, 일단 L3 버튼을 누르면은 가상 키보드가 이렇게 뜨고, 가상 키보드도 좀 조악한 수준인데 이게 삼국지4 같은 경우에는 뭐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이렇게 가상 키패드 닫아주고 즐기려면 충분히 뭐 힘들게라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은 마우스는 여기 보면은 어딨냐, 옵션, emulation 옵션이 아니고 input 옵션 눌러주고, 여기 보면은 mouse sensitivity 이거랑 advanced horizontal mouse sensitivity 이거를 각각 수정하면은 어느 정도 감도가 맞거든요. Mouse sensitivity는 세로 값에 대한 마우스 움직임 수정 값이고, 이거 horizontal mouse sensitivity는 가로 값에 의한 마우스 감도인데, 가로 세로 이렇게 얼추 자신한테 맞춰주면 돼요. 저는 보통 맞추는 게 제 유튜브 다른 영상에 봤듯이 이제 세로 값 기준 손가락을 마우스 바로 옆에 갖다 대고 화면 아래로 쭉 내렸을 때 마우스 커서가 손가락과 얼추 비슷한 속도로 내려올 때 그 정도 감도에 맞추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빠르네. 마우스 커서가 좀 더 빨리 내려오니까 이거 한 30% 정도 맞춰주고 돌아가고, 이건 너무 늦는데, 40%. 이 정도면 얼추 적당한 것 같고, 40% 정도면은 이건 게임마다 틀리니까. 문제는 이게 뭐냐면은 마우스가 워낙 이게 중구난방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뭐 하려고 그러면 못할 수준은 아닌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게 마우스 터치 포인트를 깔짝깔짝 움직이면은 자동으로 클릭이 되는 현상이 간혹가다 생기더라고요. 이게 예전에 제가 도스게임 플레이어에서 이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수정해 달라고 해서 또 안 생기냐, 수정을 해주셨는데 보면은 마우스를 깔짝 움직여 볼게요.
지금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터치가 됐죠. 마우스 포인트가 깔짝 움직이는 순간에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마우스 화면을 터치해 주게 되면은 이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순간은 터치가 되면 안 되는데 마우스 커서가 깔짝 움직이는 순간에 터치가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게 자주 그러진 않은데 은근히 간혹가다 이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자주 그러진 않는데 지금 생겼죠. 마우스 깔짝 움직였는데 터치가 돼버렸죠. 터치까지 동시에 이루어졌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도 마우스 커서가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터치가 돼버린 이런 현상 때문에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거든요. 이 레트로아크의 문제점이 이게 이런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원래 도스게임 플레이어에서도 이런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도스게임 플레이어 제작자이신 리차드님한테 고쳐달라 그래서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완벽하게 고쳐졌어요. 근데 레트로아크까지는 제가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이게 간혹가다 생기더라고요. 예전에 도스게임 플레이어에서는 거의 100%로 이 현상이 생겼는데 레트로아크는 이게 간혹가다 생기다 보니까 좀 긴가민가 했는데 애매하더라고. 이게 어쩔 때는 생기고 어쩔 때는 안 생기고. 지금 깔짝 움직였는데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이게 체크가 터치가 돼버렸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바뀌어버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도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터치가 돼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동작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터치가 이루어지면 안 되고 동작과 터치는 분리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거가 이제 개선이 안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레트로아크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가 안드로이드는 좀 모르겠어요. 또 안드로이드 버전만 그런 건지 2021년도인가? 그때가 마지막 업데이트였나 본데 보자. 2021년도가 마지막 업데이트네. 안드로이드 버전에서는. 레트로아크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면은 뭐 이런 현상이 해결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튼 구글 플레이 스토어 버전에서는 이런 문제점 때문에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레트로아크는 좀 불편하네요. 그리고 이런 오버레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가상 키패드 있잖아요. 이거를 또 입맛에 맞게 수정을 못하다 보니까 이제 매직 도스박스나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이것을 키패드를 자유자재껏 자기가 원하는 만큼 꾸밀 수가 있는데 레트로아크는 꼴랑 이거 가상 키패드라고는 이렇게 띄워놓는 게 전부죠. 그래가지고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해보니까 터치도 가끔 가다가 의도치 않은 터치가 지금도 일어났죠. 일어나가지고 문제점은 있어요.
그래도 진짜 뭐 안드로이드 에뮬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레트로아크만 남았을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즐겨야겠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뭐 레트로아크로 제가 좋아하는 고전 전략 게임을 즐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대충 설명을 했는데 실행 방법을 다시 보여주자면 레트로아크 플러스로 보여줄게요. 레트로아크 플러스 눌러주고 코어 불러오기 이전에 이제 코어를 다운로드 하면 돼요. 코어는 도스박스 퓨어를 다운, 이제 도스 전략 게임을 한다고 하면은 도스박스 퓨어를 다운하면 되고, 저는 다운을 했으니까 이제 컨텐츠 불러오기를 누르고 아까 다운로드한 게임이 레트로아크 폴더 안에 다운로드 폴더 이 레트로아크 폴더 안에 다운로드 폴더 안에 제가 게임을 집어넣었었죠. 어딨냐? 이거 눌러주고 HOMM2 여기서 뭐 아무거나 터치해도 되나? 일단 아무거나 터치해보자. 추천 코어 이렇게 눌러주면은 아무거나 터치하면 안 되는구나. 이러면은 이제 CD mount가 안 됐다고 그러면서 게임이 실행이 불가죠. CD가 mount가 안 되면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은 시나리오 모드를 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끄고 컨텐츠 종료하고 누르면 게임이 꺼지는 거고, 컨텐츠 불러오기 눌러주고 레트로아크 다운로드 폴더 HOMM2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선택해주면 될 거예요. 제일 차상위 폴더에 있는 뭐 실행 파일 아무거나 도스박스 이거 config 눌러주, 이것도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되는 줄 알았더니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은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는 제가 배치 파일을 만들었거든요. 배치 파일로 게임을 실행할 수 있게 해놨어요. run game.bat 이거 눌러주면은 도스박스 추천 코어 퓨어 이거 눌러주고 이러면 이런 식으로 뜨더라고요. Mount는 자동으로 되는 것 같고 CD mount, CD 이미지 파일 mount는 자동으로 되고 실행 파일이 이거니까 이거 한번 터치해주면 실행이 되겠죠. 뭐 사운드도 나오고 잘 나오고 다 좋은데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은 뭐 그래도 터치 미스 현상이 일어나나? 한번 보자. 깔짝 깔짝 깔짝.
게임의 특성을 타나? 아까 삼국지4는 이 터치미스 현상이 은근히 자주 일어나던데 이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은 잘 안 일어나나 봐요. 지금은 안 일어나네. 거의 안 일어나네. 안 일어나네. 여튼 이 뭐 삼국지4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일어나네. 안 일어나나? 긴가민가 해가지고 이게 가끔가다 일어나다 보니까 삼국지4도 아무튼 히마미2는 잘 안 일어난다고 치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마우스 움직임이 중구난방으로 좀 너무 들쭉날쭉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이게 세로값 기준으로 이제 어느 정도 속도는 맞춰놨는데 이게 움직이다 보면은 어쩔 때는 마우스 가속 현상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천천히 움직일 때가 있고 빨리 움직이는 때가 있거든요, 마우스가. 근데 이 가속 현상이 막 중구난방으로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해보니까 느낌이 그래요. 중구난방으로 어쩔 때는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당기면은 내 쪽으로 빨리 오고 어떨 때는 늦게 오고, 이게 중구난방으로 마우스 커서가 좀 느낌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애매해요. 이게 마우스 커서 움직임이 조금 불편해, 솔직히 말해서. 뭐 그렇다고 아예 못하지는 않고 제일 중요한 거는 히마미2는 뭐 충분히 즐기려면 즐길 수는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키보드 화면 오버레이 시키는 이 키보드를 자유자재로 못 꾸미다 보니까 히마미2 같은 경우에 이거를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편의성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게임의 편의성, 스마트폰으로 즐기기 위한 편의성이 좋아지는데, 제 유튜브에 이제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를 도스게임 플레이어나 매직 도스박스로 즐기는 영상을 보면은 단축키를 되게 잘 꾸며놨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이제 즐길 수 있거든요, 오랫동안. 근데 레트로 박스는 이 가상 키보드가 솔직히 알아보기가 좀 힘들고 이걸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꾸밀 수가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튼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의도치 않은 터치가 또 일어나는 것 같은데, 지금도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매직 2 같은 경우에는 뭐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놨긴 했는데, 레트로아크를 빼고도 스마트폰으로 즐길 수 있는 앱들이 한 6개인가 7개인가, 레트로아크 포함해서 한 7개인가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굳이 제일 좋은 거는 매직 도스박스고, 그 다음은 도스게임 플레이어, 그 다음은 페로즈2는 사실 솔직히 편의성은 좋은데 화면이 너무 작아요. 페로즈2도 그래도 할만하고 화면이 좀 그래픽이 좀 작은 게 좀 흠이고, 프리 히어로즈 2라고 그 어플로도 즐겨도 되는데, 프리 히어로즈 2는 단점이 이제 1단계 매직을 못 쓰는 그런 제약이 있어요. 1단계 view magic을 못 써요. 못 쓰더라고요. 원래부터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1단계 view 마법은 히어로즈 매직 2 같은 경우에 잘 안 쓰는 마법이긴 한데, 여튼 view에 관련된 매직을 못 쓰고, 또 뭘로 즐길 수 있더라? 도스존으로도 할 수 있고 L 도스박스로도 할 수 있고, 도스존하고 L 도스박스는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네. 이게 깔짝깔짝 움직이다 보니까 삼국지 4보다는 좀 덜한데, 지금 의도치 않은 터치가 살짝 일어났거든요. 아, 이게 손가락을 짧게 띄면서 움직이니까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지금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났죠. 방법을 알아냈네. 이게 손가락을 짧게 화면을 터치하는 동시에 마우스 커서를 깔짝 움직이면 터치가 일어나요. 지금은 제가 실수했고, 아유, 잘 안되네. 하려고 그러니까 또 깔짝 터치. 지금 일어났죠. 깔짝 터치하는 순간에 지금도 이런 식으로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요. 원래는 매직 도스박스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만 인식되도록 이제 시스템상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도스게임 플레이어도 최근에 제가 건의해가지고 고쳐진 상황인데, 지금 보면은 지금 녹화 영상에 제 손가락 터치 위치가 나오죠. 이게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화면을 손가락을 짧게 터치했다 떼면은 이제 터치가 일어나거든요. 실수. 잘 안되네. 자, 보면은 깔짝, 지금 일어났다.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한 턴 쉬었다 다시 보여줄게요. 손가락을 화면을 짧게 터치하고 떼는 순간에 옆으로 살짝 움직이면은 이 터치가 이루어져 버려요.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지금 일어났죠? 방법을 제가 알아냈어요. 화면을 터치함과 동시에 오른쪽으로 살짝 밀면은, 깔짝 밀면은 그거를 짧은 순간에 해내면 터치가 이루어져 버려요. 지금도 터치가 일어났죠? 아, 지금 너무, 너무 길게 화면을 잡고 있어가지고 지금 또 일어났죠? 지금은 실수했고, 이게 불편한 거예요. 이게 지금도 일어났고, 이 말그림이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손가락을 짧게 떼면 움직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터치로만 인식이 되면 안 되고, 무조건 깔짝 움직이는 거는 이 스마트폰 앱에서 제어를 해가지고 움직임만으로 인식을 해야 돼요. 무조건 움직이게 된다면은 터치를 차단을 시켜야 되는 그런 기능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레트로아크 같은 경우에 이거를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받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받은 게 아니고 이렇게 깔짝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짧게 화면을 끊어서 터치하면은 움직임과 동시에 손가락을 스마트폰 화면에서 확 빠르게 떼어버리면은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터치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지금도 일어났죠. 움직임과 동시에 손가락을 떼버리는 거예요. 빠르게 떼야 돼요. 지금도 일어났죠. 마우스 커서는 움직였는데 터치까지 같이 인식이 돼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마우스가 중구난방으로 터치가 되고 의도치 않은 터치가 일어나고 상당히 안 좋아요. 여튼 매직 도스박스에서는 이런 현상이 절대 없어요. 없고, 이건가? 매직 도스박스죠. 제가 실험을 시켜놨어요. 보면은 자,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깔짝. 아이고, 이건 마우스 커서 안 움직이고, 마우스 커서가 안 움직이면은 터치인데 마우스 커서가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왜 안 움직이냐? 이거는 마우스 커서가 둘 중에 하나만 차단되기 때문에 지금 깔짝깔짝 움직이고 빠르게 뛰는데 이런 현상이 안 생기죠. 매직 도스박스에서는 이런 현상이 없어요. 둘 중에 하나만 원천적으로 차단을 시켰기 때문에 아싸리 손가락의 움직임에 떨림 방지 그런 기능까지 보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초보자들은 모르는데 이게 왜 그런 기능이 있어야 되는지 몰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하도 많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런 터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도스게임 플레이어 제작자이신 리차드 님도 모르셨더라고요. 도스존이라는 어플이 원래 도스게임 플레이어의 원조인데 도스존은 이 현상이 아직도 수정이 안 돼 있어요. 외국 분들이 만든 거라 가지고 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까지 건의해 가지고 수정을 하기는 좀 힘들고, 이 매직 도스박스를 만드신 분이 어떻게 의사소통이 돼서 건의를 해가지고 수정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어플들 같은 경우에는. 여튼 레트로아크는 이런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자유로운 위젯, 키패드 위젯을 마음대로 꾸밀 수가 없다. 도스박스로는 마음대로 꾸밀 수가 있고, 도스게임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업데이트 됐네. 얼마나 위젯을 잘 꾸미냐에 따라서 게임이 편해지고 재밌어, 쉽게 즐길 수 있고 그런 장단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도스게임 플레이어도 위젯을 마음대로 꾸밀 수가 있죠.
너무 큰가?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위젯 꾸민 거는 매직 도스박스하고 제가 똑같이 꾸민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 click thread hold라는 게 있는데 좌측편에 있죠. 이게 리차드님이 고안해가지고 수정해서 넣으신 거거든요. 이걸 보완해가지고 넣은 건데, 이 기능 안에 아까 얘기한 깔짝 움직임과 동시에 이제 끊어서 터치가 되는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저런 기능을 넣은 거거든요. 이 숫자가 한 5회 정도 맞춰놓으면 그런 현상이 도스게임 플레이어에서는 얼추 수정돼 가지고 완벽에 가깝게 이제 매직 도스박스처럼 완벽에 가깝게 이제 보완이 되더라고요. 근데 레트로아크는 그런 기능이 없죠. 그래서 좀 불편해요. 레트로아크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다고 터치 마우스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순전히 드래그 마우스로만 게임을 즐겨야 되는데, 물론 이제 최후에 이제 레트로아크만 남았다면은 레트로아크로만 즐기는 순간이 오면 어쩔 수 없이 즐겨야 되겠는데, 이 마우스 움직임도 이게 가속화 현상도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게 들쭉날쭉이에요. 다른 어플들보다 유독 이제 가속화 현상이 좀 지멋대로더라고요. 레트로아크가 한 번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이게 물론 매직 도스박스도 이게 비율이 완벽하게 이제 갔다가 오면은 그 자리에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는데, 그게 오차 범위가 그래도 거의 미미한 수준인데, 이 레트로아크 같은 경우에는 한번 갔다가 오면은 지금 갔다가 왔는데 아예 딴 곳에 있어요, 마우스가. 이게 워낙 들쭉날쭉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한번 갔다가 오면은 마우스 커서는 뭐 돌아올 생각을 안 해. 저 멀리서 <laughs> 멀리서. 이미 매직 도스박스 같은 경우에는 오차 범위가 그게 적은데, 레트로아크는 이게 돌아오는 범위의 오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래서 불편한 거예요, 이게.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레트로아크가 은근히 도스게임을 즐기기에는 좀 불편하다는 거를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뭐 하려면은 뭐 굳이 할 수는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위젯 같은 경우는 못 꾸미니까 단축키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단축키가 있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단축키를 어떻게 잘 활용하는 게 좋은데, 뭐 삼국지 4 같은 경우에는 매직 도스박스의 터치 마우스가 100% 먹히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처럼 화면 터치한 부분이 이제 메뉴 클릭이 바로 되는데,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그것까지는 안 되고, 여튼 중요한 건 레트로아크에 대한 설명이었으니까 레트로아크는 좀 불편하다는 거, 그 정도까지만 하고 마쳐야 되겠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